약속해놓고 다 잊어버리지. 뭐 안에서 있는 물건을 밖에 냉장고에 찾고, 그리고 식구들을 이제 이래 오는 시간도 잊어버리고 다 앉아가 넋놓고 앉아있어. 그럴 때가 한두 번 아니고 많아요. 그런데 뭐 자꾸 자꾸 깜빡깜빡 정신이 없는 거라. 이제 깜빡깜빡 없고 누가 만나자 해도 만나야 되긴 되는데 그걸 또 잊어버려. 그전에는 내 가방을 잊어버려서 핸드폰도 잊어버리고, 핸드폰 요번에 새로 뺐어요. 그전에는 핸드폰을 들고 다니 어디 가다 놔본지 몰라. 짊어지고 댕기다가 이게 이렇게 이렇게 둘러매는데 어디 이래 전철을 타고 왔네. 어디를 갔다 왔는데 핸드폰이 없어졌어. 그런데 뭐 어딜 기억이 안 나는 거라. 화병이 생겼지. 음. 원장님도 얘기했어. 화병이 꽉 찼다가 아들 때문에 화병이 꽉 찼다 그랬어. 어, 뭐 의하면 성질부터 먼저 올라오는 거라. 성질이 급하고 막 다다다다 하다 보면 물건을 내 깨트리고 손도 막 떨리고 그렇지. 병원에 가다 보면 계산하고 오라 하면 정신이 없어가지고 맨날 그냥 가면은 미수금 있다고 이렇게 찍혀 나오더라고. 어, 돈 다 줬는데 왜 미수금 있니? 뭐 희한한 일도 하고 온다면서 내가 성질 막 냈어. 아니 돈 다 줬는데 왜 미수금이 있느냐고 이러면은 계산 안 하고 갔다 이러나. 아, 약속을 해놓고 내가 약속을 잘 안 해요. 꼼꼼하고 세밀한 사람인데 약속을 다 내가 이거 가야 되겠다 싶으면 꼭 약속 반드시 하는데 이제 요 근래 와서는 약속 한 번도 안 잊어봤어요. 꼭 지켜요. 근데 이제 그 전에는 머리가 굉장히 많이 아팠어요. 내가 손이 자꾸 벌벌 떨리니까 우리 식구들이 이제 전부 다 놀라는 거야. 우리 작은 아들이 이제 와서 병원에 입원하라 하더라고. 백병원에 입원하라 하더라고. 아무래도 그게 손 떨리고 하는 게 머리 아프고 하는 게 아마 중풍기가 있다 하는 거라. 그러니까 우리 시아버지, 우리 시아주버님, 우리 남편, 우리 아들 전부 다 중풍 걸렸잖아요. 그리고 나 차리잖아, 지금 나 차리잖아. 그리고 이제 우리 그 지금 집안에 다 그런 내리기가 있으니까네. 나가 이제 겁이 나는 거라. 약을 지금 내가 두 자리 먹었잖아요. 두 자리 먹고 나니까 손이 안 떨리는, 지금 현재는 하나도 안 떨리는 거라. 내가 완전 이랬잖아요. 손이 뭐 받으면 이래, 이랬던 게 지금 이게 안 떨리잖아요. 봐요, 안 떨리지. 그것만 해도 난 살았는 거라. 어, 저 지금 아무도 아무도 안 떨려요, 내가. 음. 그래서 음. 여기 오면 난 살 것 같는 거라. 요새는 지금 너무 좋은 거라. 그리고 이웃에서도 그러는 거라. 참, 할머니 어디 좋은 의사분 만났다 그러는 거 어딨냐 그러는 거라. 많이 좋아졌지. 많이 좋아졌지. 너무 좋아졌지. 지금은 이제 첫째 마음의 여유가 있는 거라. 그전에는 내 마음의 여유가 없었어요. 왜 마음의 여유가 없으니까 자꾸 고민에 빠지는 거라. 신경질도 나고.
하, 진짜 이래 살아야 되겠나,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이런 고민에 많이 빠졌는데 지금은 사는 날까지 치료하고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마음이 달라졌어요. 이런 진짜 이래 좋은 분은 진짜 없어요. 진짜 우리 원장님 같은 사람 없어요. 너무너무 좋아요. 나, 나, 내를 치료해줘 그런 거 아니고 너무 감사하지. 원장님 같은 사람 없어요.